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융합과학교육원의 파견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장덕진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그 구글 공인교육자 그룹 평택에서 공인 트레이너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2021년 4월 23일 기준으로 개정이 된 구글 공인교육 전문가 레벨 1, 레벨 2에서 필요한 과업들, task들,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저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문제가 정해져서 일괄적으로 출제가 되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문제은행식으로 변경이 되어서 정말 이 사람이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도록 문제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2분기부터요. 그리고 이 자료는 구글 교육팀에서, 그러니까 영어로 메일이 왔었는데 공식적으로 이게 이제 트레이너나 innovator나 코치분들이 이제 연수를 하잖아요. 그때 사용할 수 있도록 프리 버전으로 이렇게 제공을 했는 거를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번역을 해서 이렇게 제공을 하게 되었고요. 이 파일은 그 링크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영상은 레벨 1에 대해서, 그것도 구글 드라이브라는 도구에 대해서 다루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는 총 슬라이드 개수로 보면 3, 4, 5, 6, 7, 5개의 슬라이드인데 저와 한번 차근차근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일단 제가 시험에 들어가기 전에 구글 공인교육자 시험에 대해서 제가 전반적으로 다루는 영상도 한번 별도로 찍기는 할 거예요. 근데 그 객관식 문제가 있고요. 시나리오형 문제가 있는데 객관식은 그냥 뭐 상식적으로 풀 수도 있고 혹은 맞는 걸 매치를 시켜주시면 되는데 이 시나리오형은 정말로 자기가 이 디지털 역량이 없으면 풀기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나리오형 11문제에 대한 역량을 키워주기 위해서 이 레벨 1 task, 레벨 2 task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이 만약에 듀얼 모니터가 있으면 듀얼 모니터로 해주시면 좋고, 만약에 없으시면 저처럼 이런 식으로 네이버 웨일 온을 켜주시면 조금 편리하게 듀얼 탭으로 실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연수 자료를 보고 오른쪽에는 그 실습할 창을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먼저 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자, 여기 있는 걸 한번 볼게요. drive.google.com으로 되어 있는데, 자, drive.google.com으로 되어 있는데 구글의 모든 도구들은 선생님들이 뭐뭐.google.com을 치시면 이렇게 접속이 가능하고, 혹은 구글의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주소로 들어가면 여기 우측 상단에 보면 자, 점이 9개가 있죠. 점 9개. 이 점 9개를 클릭을 하시면 선생님들이 구글에서 사용하는 도구들에 바로 접속이 가능하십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가 할 거는 구글 드라이브죠. 그러면 구글 드라이브를 찾아서 여기 있죠. 선생님들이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공식 자료상에서 3번 슬라이드에 있는 것부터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계정을 다른 계정으로 약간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비어있는 게 선생님들 보시기에 편하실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시키는 대로 먼저 해볼 건데, 자, 1번 구글 드라이브 폴더로 내 교실을 이름을 가진 구글드라이브 폴더를 만들라고 되어 있는 게 1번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수업이라는 이름으로 하는 하위 폴더를 만들라는 게 2번이고요. 그 다음에 3번이 그렇게 만든 수업이라는 이름의 하위 폴더를 편집자 권한으로 동료 한 명한테 공유를 해보라는 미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라이브에 들어오셨으면 내 교실이라는 이름으로 폴더를 하나 만들 건데, 자, 딱 봐도 새로 만들기 이 플러스 버튼이 뭔가 있을 것처럼 보이죠? 자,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폴더를 만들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있는 이 폴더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 교실이라는 이름으로 폴더를 하나 생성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내 교실이라는 폴더가 생성이 되었고요. 그러면 두 번째, 이 친구가 뭐라고 시켰죠? 수업이라는 이름의 하위 폴더를 만들라. 자, 그러면 내 교실 안에 들어가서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를 마찬가지로 새로 만들기 버튼을 이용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가 생겼는데요. 자, 제가 구글 관련해서 강의를 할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구글은 자, 결론이 같으면 돼요. 결론적으로 결과물만 같으면 오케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위 폴더를 만드는 방법도 여러 가지고, 그 다음에 혹은 다른 어떤 과제를 줬을 때 그걸 수행할 수 있는 방법도 정말 많습니다. 다양하다라는 거죠. 근데 구글 시험을 칠 때는 혹은 선생님들이 실생활에서 수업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지만 결과물만 똑같으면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글의 할 일 있죠? Task. 이 구글의 할 일들을 지정하는 방법은 세 가지 이상의 방법이 있는데요. 어떤 걸 쓰던 간에 결과값만 같게 나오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해서 선생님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내 교실 안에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를 만들었고, 이 하위 폴더를 지금 어떻게 해라고 되어 있죠? 동료에게 동료 한 명을 그냥 메일로 초대하면 되는데 편집자 권한으로 공유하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제가 구글 전문가 시험을 칠 때는 가급적 어떤 얘기를 드리냐면, 자, 우클릭을 하라고 합니다. 우클릭. 자, 구글 시험을 칠 때 거의 대부분의 기능들은 우클릭을 하면 나오게 돼 있어요. 물론 공식적인 방법도 있겠지만 그냥 우클릭을 하면 웬만한 기능들은 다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수업 폴더를 우클릭해서 자, 공유를 하라고 하니까 여기 사람 모양이 있는 공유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용자 및 그룹과 공유라는 표현이 뜨는데 친구 한 명, 동료 한 명을 추가하라고 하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동료 한 명을 추가해서 권한 세 가지가 있죠. 뷰어, 댓글 작성자, 편집자. 그 중에서 편집자로 권한을 주어서 공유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기를 누르면 사용자가 추가됨이라는 문서가 뜨고요. 그 다음에 이 폴더에는 자세히 보면 여기 사람 모양이 생긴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공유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러면 폴더를 새로 만들기로 만들고 그 안에 하위 폴더 만들고 공유까지 해주는 것. 이게 3번 시트에서 다루는 모든 내용이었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계실까요? 네, 없으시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어려우시면 천천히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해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4번 슬라이드로 들어왔는데요. 자, 4번 슬라이드에서 오더를 내리는 걸 한번 봅시다. 하위 폴더 색상을 파란색으로 바꿔달라. 그 다음에 하위 폴더 이름이 지금은 수업인데 공유 수업으로 바꾸어달라. 그 다음에 3번은 하위 폴더를 별표로 표시를 해달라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하위 폴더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클릭. 자, 거의 대부분의 공인교육자 시험에서는 우클릭만 잘해도 모든 기능이 웬만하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를 우클릭을 한번 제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색상 변경, 이름 바꾸기, 별표 표시, 중요 문서함의 추가죠. 이 세 가지가 모두 존재하는 걸 선생님들이 우클릭을 해보면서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색상을 파랑색으로 바꾸라고 했으니까 색상을 파랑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색상이 파란색으로 변한 거 눈으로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위 폴더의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위 폴더의 이름 바꾸기를 클릭해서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의 이름을 공유 수업이라는 이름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하고 하단에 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클릭을 해서 별표 표시. 자, 지금 요 그림을 잘 보시면 그 별표가 비어져 있거든요. 나중에 좀 이따 한번 보세요. 자, 별표 표시를 딱 해주시면 중요 문서함에 추가가 됐다 하고 여기 다시 우클릭을 눌러보시면 별표가 채워진 걸 보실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해주는 것이 바로 4번 슬라이드에서 해달라는 색상 변경, 이름 변경, 중요 문서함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4번 슬라이드 여기까지 선생님들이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려운 거 있으시면 천천히 멈추시고 다시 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5번 슬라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슬라이드에서는 이제 구글드라이브 안에 Q&A라는 이름의 구글 문서를 만들고 두 번째, 그 Q&A 문서를 공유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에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만든 문서 외에 별도의 문서 하나를 그 하위 폴더인 똑같은 폴더인 공유 수업에 추가해 주라는 건데요. 자, 이걸 보고 선생님들이 느끼시는 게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과값만 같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공식적으로 시키는 건 드라이브에서 만들고 그 다음에 하위 폴더에 추가하라는 건데 그냥 사실은 하위 폴더에서 바로 구글 문서를 만드셔도 똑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은 정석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글드라이브 내에서 문서를 만드실 건데 이름은 Q&A죠. 그러면 여기 있는 새로 만들기 클릭하면 되겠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문서, 빈 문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 문서의 제목은 얘를 클릭하면 변경이 가능한데요. 이 친구를 Q&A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에 저장됨이라는 요 구름 모양이 생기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저장이 된 걸 확인을 하려면 뒤로 가기, 자, 여기 보시면 뒤로 가기를 누르시면 내가 원래 있었던 드라이브로 돌아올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 Q&A라는 파일이 내 드라이브 내에 생성되신 걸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를 공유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 안에 넣을 건데요. 넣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평상시에 바탕화면에서 하듯이 끌어서 넣는 방법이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제가 말했죠. 우클릭하면 거의 다 된다고. 우클릭을 누르면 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동. 이걸 이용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동을 눌러서 해본다고 치면, 자, 이동을 누르면 내가 이동시키고 싶은 곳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공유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에 추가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Q&A라는 문서가 공유 폴더 안에, 공유 수업이라는 하위 폴더 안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자, 선생님들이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문서를 똑같은 폴더에 넣으라고 하는데, 자, 저는 가지고 있는 문서가 없네요. 없어서 그냥 봅시다. 그냥 하나를 새로 만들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문서를 하나 넣을게요. 아무 노래처럼 그냥 아무 문서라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문서 하나를 만들고, 자, 드라이브에 저장됐으니까 뒤로 가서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자, 확인해보면 아무 문서가 있는데 이 친구도 똑같은 폴더로 이동을 해달라고 하죠. 자, 그래서 아까 똑같은 폴더였던 이 공유 수업 폴더 안에 이동을 시켜주시면, 자, 다섯 번째 슬라이드에서 하는 이 세 가지 과제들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공유 수업이라는 폴더 안에 이 두 가지 문서가 들어가 있는 걸 선생님들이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5번 슬라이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 선생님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레벨 1에서 필요한 구글 드라이브가 두 가지 정도가 남았는데 조금만 더 힘을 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슬라이드인데요. 자, 첫 번째, 여러분이 업로드한 파일을 삭제하고 그걸 또다시 휴지통에 들어가서 영구 삭제하라고 하는데요. 자, 구글 드라이브는 사실은 간단한 게 한번 삭제한다고 지워지는 게 아니라, 제가 ESC 누르니까 자꾸 삼성 노트북이라서 저게 뜨는데, 자, 한번 삭제한다고 지워지는 게 아니라 휴지통에 들어갑니다. 저희 바탕화면의 휴지통이랑 똑같죠? 거기서 영구 삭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우는 방법은 다양한데 클릭하면 휴지통이 뜹니다. 이렇게 지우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제가 말했듯이 웬만한 건 다 우클릭으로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죠. 그래서 웬만큼 특별한 게 아니면 우클릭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우클릭해서 삭제를 누르면 휴지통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휴지통으로 갔으면 휴지통에 들어가서 해당 파일을 영구 삭제를 하면 됩니다. 이것도 파일 클릭하면 우측 상단에 영구 삭제가 뜨는데 그냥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냥 웬만하면 우클릭 눌러서 하면 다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서가 있으면 우클릭해서 삭제하고 휴지통에 들어가서 영구 삭제하는 것이 6번 슬라이드였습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7번인데요. 7번 마지막인데, 자, 일단 다시 내 드라이브에 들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 교실 폴더에 스프레드시트를 하나 생성을 하고 그 시트의 이름을 금융 finances로 정하라고 되어 있죠. 자, 1번과 2번까지는 지금까지 했던 거와 똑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교실이라는 폴더에 들어가서요. 자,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스프레드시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스프레드시트는 이름을 finance라고 정하라고 했는데 그냥 금융이라고 정하겠습니다. 드라이브에 저장이 됐으니까 다시 뒤로 가기를 해서 드라이브로 와보겠습니다. 자, 이 내 교실이라는 폴더 안에 이제 얘가 들어왔는데요. 자, 폴더가 공유 중일지라도 당신만 그 스프레드시트에 접근 권한이 있도록 해보라고 하는데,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문제를 조금 잘못 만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자, 우리가 My Classroom은 공유 폴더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 공유를 눌러도 뜨는 게 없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의도가 뭐냐고 추측을 해보면 이 공유 수업 안에 넣으라고 하는 게 원래 출제 의도가 아니었나 싶어요. 자, 이렇게 공유 수업 안에 넣으면 다른 사람과 공유 중이죠, 폴더가. 그러면 이 다른 사람과 폴더가 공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 finance라는 거 역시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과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 폴더가 공유되고 있는 이 장덕진이라는 이 사람과 이미 저절로 공유 옵션이 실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삭제해보라고 하는 것이 제가 생각했을 때 이 7번 슬라이드의 원래 의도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이 공유 옵션을 뷰어, 댓글 작성자, 편집자만 있는 게 아니라 밑에 내리면 삭제도 있다라는 걸 한번 해보라는 게 이 7번 슬라이드의 3번 문제의 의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선생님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유 수업 안에 금융이라는 스프레드시트를 만들면 저절로 그 공유를 하는 사람과 공유가 되는데 이 친구를 눌러서 삭제하는 것. 여기까지 해보는 게, 잠시만요. 여기까지 하는 게 7번 슬라이드에서 의도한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여기가 구글 공인교육 전문가 레벨 1 단계에서 필요한 구글드라이브 관련한 task를 제가 영상으로 해설을 다 해드렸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어려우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